안녕하세요. 모커리 한방병원 박한솔 원장입니다. 저희가 허리디스크에 좋은 10가지 운동법들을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지금까지 스케이트 운동, 플랭크, 허리 도리도리 운동, 걷기 운동에 대해 설명드렸죠. 한번 해보셨습니까? 아직 안 해보신 분은 꼭 해보시길 바라며 오늘은 여섯 번째 운동인 골반 운동에 대해 더 자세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허리가 아프면 허리에 힘이 들어가게 되고 힘을 주면 근육이 긴장되어 통증이 더 심해지는 악순환이 반복이 됩니다. 또한 허리디스크 환자의 허리 근육은 이미 어느 정도 퇴행이 진행되어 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다시 뭉치는 특징이 있는데요. 그래서 허리에 힘을 빼고 긴장된 근육을 풀어주는 스트레칭 위주의 운동을 지속적으로 하는 것이 통증을 줄이고 근육과 인대의 기능을 회복시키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특히 허리디스크 환자는 자는 동안 근육이 뭉치기 쉬우므로 잠자리에서 몸을 풀고 나서 일과를 시작하고 하루 활동으로 인해 뭉친 근육을 잠들기 전에도 풀어준 후에 주무시면 좋습니다. 즉 하루의 시작과 끝을 골반 운동과 함께 하시는 거죠. 앞서 제가 허리디스크 운동 이야기편에서 좋은 운동의 조건에 대해 말씀드렸는데 기억나시나요? 언제 어디서나 간단하게 할 수 있어야 하고 배우기 쉽고 힘들지 않아 꾸준히 할 수 있어야 하며 운동을 하기 위해 별도의 비용이 들어가지도 않고 특별한 운동기구도 필요하지 않은 운동이 좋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조건을 중심으로 10가지 운동법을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그중 지금 소개해드릴 골반 운동은 특별한 운동기구가 필요하거나 별도의 비용이 들지도 않고 잠자리에서 일어나기 전이나 잠들기 전, 그리고 누울 여건만 된다면 언제든 편하게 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그럼 골반 운동하는 방법에 대해 잠시 후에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반듯하게 누워서 다리를 모은 채 팔을 배 위에 가지런히 올립니다. 그 다음 무릎을 자연스럽게 구부려 다리 아래의 공간이 삼각형을 이루도록 해주시는데요. 이때 양 무릎과 두 발은 가지런히 모읍니다. 그 상태에서 무릎을 오른쪽으로 30도, 왼쪽으로 30도 번갈아 기울여 주시면 됩니다. 단 욕심내서 무리하게 기울이시면 통증이 생길 수 있으니 처음엔 아주 조금만 기울이시는 것을 시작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때 어깨와 허리는 바닥에 붙어있는 상태에서 무릎을 기울이는 반대쪽 골반이 들리지 않을 정도로 살짝살짝 움직여 주시는데요. 이때 가능한 몸에 힘을 빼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아플 땐 본능적으로 몸에 힘을 주게 되지만 힘을 주면 근육이 긴장되어 통증이 더 생기기 때문인데요. 양 무릎을 부드럽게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서 힘을 빼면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한 번 할 때 20번에서 30번 정도 반복하시면 됩니다. 이 운동은 뭉친 허리 주변 근육을 풀어주는 운동이기 때문에 잠들기 전이나 잠에서 깬 후에 하셔도 좋고, 걷기 운동이나 다른 허리 강화 운동 후 근육이 뭉쳤을 때도 하시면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그 외에도 누울 수 있을 때 수시로 한다면 더 좋겠죠. 어떠신가요? 정말 쉽죠? 그런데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것이 이렇게 부드러운 운동이 정말 허리디스크에 도움이 될까? 하는 겁니다. 그런데 골반 운동은 허리디스크에 정말 효과적인 운동이므로 저를 믿고 꼭 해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왠지 모르게 사람들은 허리 근육 강화라는 단어에 집착해서 힘이 많이 들어가는 운동을 선택하곤 하는데요. 하지만 근육을 이완하는 부드러운 운동이 훨씬 더 좋은 운동입니다. 데드리프트나 윗몸 일으키기처럼 허리에 무리한 힘을 주는 운동을 하면 근육이 긴장되어 통증이 더 심해질 수도 있고 디스크가 재손상될 가능성도 있기 때문입니다. 즉, 디스크가 재손상되지 않으면서 허리 주변 근육과 인대를 풀어주는 운동이 좋은 운동이라는 건데요. 그래서 이 골반 운동을 꾸준히 지속적으로 매일 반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잠시 후 골반 운동할 때 주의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골반 운동을 할 때 주의사항 첫 번째, 무리하게 욕심내지 말라는 겁니다. 이 모든 운동의 원칙이기도 한데요. 골반 운동을 할 때도 반대쪽 골반이 들릴 정도로 다리를 큰 각도로 기울이거나 과하게 몰아서 하시면 허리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어떤 운동이든 짧게라도 수시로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각도를 크게 할수록 좋을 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이완을 위해서는 다리를 30도 정도 기울이시면 충분하고, 허리가 많이 아프실 때는 5도에서 10도 정도만 기울이셔도 뭉친 근육이 풀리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횟수도 한 번에 많이 하기보다는 기상 전, 기상 후, 그리고 일과 중 가능할 때 이렇게 짧게 여러 번 나눠서 수시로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주의사항 두 번째, 모든 운동은 통증이 느껴지면 중단해야 합니다. 특히 급성기 허리디스크에는 이렇게 부드러운 운동조차 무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다리를 기울이는 각도와 횟수 모두 허리의 통증이 느껴지지 않는 범위 내에서 해야 한다는 걸 절대 잊지 마세요. 자, 오늘 허리디스크에 좋은 운동, 골반 운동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이 운동은 허리에 힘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각도를 크게 하지만 않으면 디스크, 재손상 등의 부담이 없는 매우 안전한 운동입니다. 그래서 허리디스크뿐만 아니라 척추관 협착증과 허리 통증에도 좋은데요. 많은 분들이 수시로 따라 하시면서 허리디스크 증상이 나아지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골반 운동과 함께 누워서 할 수 있는 허리디스크 강화 운동, 고관절 운동과 무릎 운동도 알려드릴 텐데요. 많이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